비가 내리는 서울의 사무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마자 그녀의 차가운 시선이 나를 꿰뚫었다. 지은 씨, 오늘부터 내 옆자리예요. 그 말 한마디에 내 심장이 멎는 듯했다. 왠지 대표님, 그 냉정한 눈빛 뒤에 숨겨진 무언가가 이미 나를 끌어당기고 있었다. 그날 아침 일, 나는 평소처럼 지하철에서 내리며 창밖으로 스치듯 지나가는 한강의 물결을 바라보았다. 겨울의 서울은 항상 이렇게 차갑고 사람들의 발걸음이 바쁘게 오가는 가운데 나 혼자만이 느껴지는 고독이 있었다. 25살, 대학을 졸업하고 들어온 이 회사에서 나는 아직도 신입이라는 꼬리표를 떼지 못한 채 매일 아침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했다. 오늘은 특별히 피곤했다. 어제 밤내는 룸메이트와의 대화가 길어져 잠이 부족했기 때문이다. 지은아, 너 요즘 회사 생활 어때? 그 유명한 민지 대표님 밑에서 일한다고 들었어. 소문으로는 얼음 공주라던데. 룸메이트의 장난기 어린 말에 나는 웃으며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불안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회사에 도착해 엘리베이터에 오르자 이미 몇몇 동료들이 모여 수군거리고 있었다. 오늘 자리 이동이래. 대표님 지시로. 누군가의 속삭임이 들려왔다. 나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자리 이동은 왜 갑자기? 내 자리는 창가 쪽 조용히 일할 수 있는 구석 자리였다. 그곳에서 나는 자료를 정리하며 가끔 창밖으로 보이는 남산타워를 보며 상상의 날개를 펼쳤다. 하지만 그날 인사팀장의 메일이 도착했다. 지은 씨, 오늘부터 12층 대표실 옆 자리에 배치됩니다. 왠지 대표님의 지시입니다. 엘리베이터가 12층에 도착했다. 문이 열리자마자 복도 끝에 서 있는 그녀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왠지 대표님. 35살의 그녀는 회사 내에서 얼음 여왕으로 불렸다. 검은색 정장 수트가 완벽하게 몸에 붙어 날카로운 턱선과 함께 그녀를 더 위압적으로 만들었다. 머리는 어깨까지 내려오는 스트레이트 헤어로 단정하게 묶여 있었고 안경 너머의 눈빛은 항상 차가웠다. 그녀는 나를 보자마자 고개를 살짝 끄덕이며 말했다. 지은 씨, 오늘부터 내 옆자리예요. 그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다. 나는 고개를 숙이며 네, 대표님이라고 대답했지만 다리가 후들거렸다. 자리에 앉아 그녀의 책상이 바로 옆에 있었다. 책상 위에는 깔끔하게 정돈된 서류 더미와 노트북, 그리고 작은 화분 하나가 전부였다. 화분에는 하얀 꽃이 피어 있었는데 그 이름조차 모르는 꽃이었다. 그녀는 컴퓨터를 켜며 나를 한번 쳐다보지도 않고 말했다. 오늘부터 내 일정을 공유할 거예요.
자료 정리와 회의록 작성, 주요 프로젝트 보조를 맡아요. 실수하지 마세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노트북을 열었다. 심장이 여전히 쿵쾅거렸다. 왜 나일까? 회사의 신입이 나뿐만은 아니는데. 첫 번째 회의가 시작되었다. 12층 회의실, 유리벽 너머로 보이는 서울 도심의 스카이라인이 그녀의 배경이 되었다. 왠지 대표님은 테이블 끝에 앉아 자료를 넘기며 지시를 내렸다. 이 부분 숫자가 안 맞아요. 다시 확인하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동료 한 명이 머리를 긁적이며 사과하자 그녀는 시간이 없어요. 다음부터는 더 신경 쓰세요라고만 말했다. 나는 그 광경을 보며 생각했다. 정말로 차가운 사람인가? 하지만 그녀의 손가락이 서류를 넘길 때 아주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놓치지 않았다. 피곤한가? 아니면 무언가 다른 이유. 점심시간이 되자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혼자 먹어요라고 말하고 사라졌다. 나는 동료들과 카페테리아로 내려갔다. 지은아, 이제 대표님 옆자리라니. 조심해. 그 사람, 사람 사귀는 법 모르는 것 같아. 동료의 말에 나는 웃으며 괜찮아. 그냥 일 잘하면 되지라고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궁금증이 피어올랐다. 그녀의 그 차가운 눈빛 뒤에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 오후가 되자 그녀가 다시 내 자리에 왔다. 지은 씨, 이 파일 보내주세요. 나는 재빨리 이메일을 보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앉았고 그 순간 우리의 어깨가 스쳤다. 아주 가벼운 접촉이었지만 나는 전기가 흐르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녀는 아무 반응 없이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다. 그날 하루 그녀는 내 옆에 앉아있을 때마다 나에게 질문을 던졌다. 이 데이터, 출처는 이 보고서 형식은 왜 이렇게 했어요? 그녀의 질문은 날카로웠지만 그 속에 숨겨진 세심함이 느껴졌다. 마치 나를 시험하는 게 아니라 나를 가르치려는 듯. 퇴근 시간이 가까워지자 창밖으로 해가 지기 시작했다. 서울의 하늘이 주황빛으로 물들었다. 그녀는 갑자기 지은 씨, 오늘 어땠어요? 라고 물었다. 나는 깜짝 놀라 대답했다. 좋았어요, 대표님. 많이 배웠습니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려다 말고 그냥 고개를 끄덕였다. 그 미소가 스치듯 사라지는 순간 나는 느꼈다. 그녀의 차가움은 방패일 뿐 그 안에 따뜻한 무언가가 숨어 있다는 것을. 그날 밤 후 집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워 나는 그녀를 생각했다. 왜 그녀의 옆자리에 앉았을까? 그리고 왜 그 자리에 앉을 때마다 내 마음이 이렇게 요동칠까?
겨울 바람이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 속에서 나는 조용히 그녀의 이름을 속삭여 보았다. 민지 대표님. 다음 날 아침 일, 다시 엘리베이터에 올랐다. 그녀가 이미 타고 있었다. 좋은 아침입니다, 대표님. 나는 인사했다. 그녀는 좋은 아침이라고 짧게 답하고 창밖을 보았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그녀의 손에 쥔 커피잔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고 그 향기가 나에게 스며들었다. 자리에 앉아 그녀가 말했다. 오늘은 제 회의에 동행하세요. 메모 잘 하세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회의실에서 그녀의 목소리를 들으며 나는 점점 그녀의 리듬에 익숙해졌다. 그녀의 말투는 차갑지만 논리는 완벽했다. 이 프로젝트 성공시키려면 팀워크가 핵심이에요. 개인주의는 용납 안 해요. 그녀의 말에 동료들이 고개를 끄덕일 때 나는 그녀를 보며 생각했다. 그녀 자신은 어떨까? 팀워크를 믿지만 왜 그렇게 외로워 보일까? 점심시간, 오늘은 그녀가 카페테리아에 왔다. 나는 놀라서 그녀를 쳐다보았다. 그녀는 샐러드 접시를 들고 내 테이블 옆에 앉았다. 같이 먹어요. 그 말에 동료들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나를 보았다. 우리는 조용히 먹었다. 그녀는 지은 씨, 왜 이 회사에 들어왔어요? 라고 물었다. 나는 디자인 쪽에 관심이 있어서요. 창의적인 일을 하고 싶었어요 라고 답했다. 그녀는 좋아요. 하지만 여기서는 창의성만큼 실행력이 중요해요 라고 말했다. 그 대화는 짧았지만 처음으로 그녀의 목소리에 부드러움이 스며든 듯했다. 오후, 그녀의 책상에서 자료를 정리하다가 나는 우연히 그녀의 노트를 보았다. 노트 가장자리에 작은 글씨로 기억해요. 약속이라고 적혀 있었다. 그 글씨는 떨리는 듯했다. 그녀가 돌아오자 나는 재빨리 노트를 덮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앉았고 우리는 다시 일에 몰두했다. 하지만 그날 퇴근할 때 그녀가 말했다. 지은 씨, 고마워요. 오늘 도움됐어요. 그 말에 내 가슴이 따뜻해졌다. 며칠이 지나면서 우리의 루틴이 생겼다. 매일 아침 그녀의 옆자리에 앉아 커피 향을 공유하고 회의를 함께하며 그녀의 생각을 메모했다. 그녀는 여전히 차가웠지만 가끔 나에게만 보이는 미소가 있었다. 한 번은 회의 중에 내가 실수로 펜을 떨어뜨리자 그녀가 먼저 주워주었다. 조심해요. 그 손길이 스치자 나는 얼굴이 붉어졌다. 왜 이런 감정이 들까? 그녀는 내 상사일 뿐인데. 한 주가 지나 회사에 작은 파티가 있었다. 프로젝트 성공 기념. 사무실에 와인과 간단한 음식이 놓였다. 그녀는 평소처럼 한 잔만 마시고 구석에 서 있었다. 나는 용기를 내어 다가갔다. 대표님, 축하드려요. 그녀는 고마워요, 지은 씨라고 답하고 나에게 잔을 건넸다. 우리는 창가에 서서 서울의 야경을 보았다. 도시가 아름답죠.
내가 말했다. 그녀는 네, 하지만 외로워요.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서도. 그 말에 나는 놀랐다. 그녀의 눈빛에 처음으로 취약함이 보였다. 그날 밤 후 집에 돌아와 나는 그녀의 말을 곱씹었다. 외로움. 그녀의 차가움 뒤에 숨겨진 그 감정. 그리고 나, 왜 그녀의 옆자리에 앉을 때마다 그 외로움을 채우고 싶어질까? 겨울이 깊어지던 그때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었다. 아침 출근길, 눈이 더 세차게 내렸다. 지하철 안에서 나는 창밖을 보며 그녀를 생각했다. 어제 파티에서 본 그녀의 눈빛, 그 속에 스며든 외로움이 나를 사로잡았다. 회사에 도착해 엘리베이터에 오르자 그녀가 이미 타고 있었다. 좋은 아침입니다. 나는 인사했다. 그녀는 좋은 아침. 오늘 눈이 많이 오네요라고 답했다. 그 말에 미소가 스쳤다. 자리에 앉아 그녀의 책상 위에 새로운 화분이 놓여 있었다. 이번에는 빨간 꽃들. 새로 사셨어요. 내가 물었다. 그녀는 네, 기분 전환용이에요 라고 말했다. 그 대화가 우리 사이에 작은 다리를 놓는 듯했다. 그날은 중요한 클라이언트 미팅이 있었다. 그녀는 나를 데리고 호텔 라운지로 갔다. 서울 도심의 고층 호텔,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장관이었다. 미팅 중 클라이언트가 그녀의 의견을 반박하자 그녀는 차분하게 대응했다. 이 부분은 데이터로 뒷받침됩니다. 다시 검토해 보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나를 쳐다보는 눈빛에는 잘 따라오고 있어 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 미팅이 끝나고 호텔 로비에서 커피를 마시며 그녀가 말했다. 지은 씨, 오늘 잘했어요. 메모가 도움이 됐어요. 나는 대표님 덕분이에요 라고 답했다. 그 순간 우리의 시선이 마주쳤다. 그녀의 눈동자에 부드러운 빛이 스쳤다. 퇴근 후 나는 동료와 술집에 갔다. 지은아, 대표님하고 가까워진 것 같아. 조심해. 그 사람, 과거에 큰 스캔들이 있었대. 동료의 말에 나는 무슨 스캔들? 이라고 물었다. 여자 친구랑 헤어진 거. 회사에서 몰래 사귀다 들켜서 대표님 쪽이 매장당했다나. 나는 충격을 받았다. 그녀가 레즈비언. 그 소문이 사실이라면 그녀의 차가움은 왜 생겼을까? 다음 날 사무실에서 그녀가 갑자기 지은 씨, 주말에 시간 돼요. 자료 검토 도와줄래요? 라고 물었다. 나는 네, 좋아요 라고 답했다. 주말 그녀의 아파트로 갔다. 강남의 고급 아파트, 창밖으로 한강이 보였다. 그녀는 캐주얼한 스웨터 차림으로 나를 맞이했다. 편히 앉아요. 우리는 테이블에 앉아 자료를 봤다. 하지만 곧 대화가 흘렀다. 대표님, 왜 디자인 회사에 오셨어요? 내가 물었다. 그녀는 젊었을 때 누군가와 함께 꿈꿨던 일이에요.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가 끊겼다. 나는 더 묻지 않았다. 그날 우리는 늦은 밤까지 이야기했다. 그녀의 미소가 점점 자연스러워졌다. 하지만 그 주말 후 사무실 분위기가 이상해졌다. 동료들의 시선이 나를 따라다녔다. 지은아, 대표님 집에 갔대. 소문이 퍼진 모양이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일만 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녀가 지은 씨, 거리 두세요. 오해 사기 싫어요라고 말했다. 그 말에 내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다. 왜 우리의 가까워짐이 그녀에게 부담이 된 걸까? 겨울이 깊어지며 우리의 거리가 멀어졌다. 하지만 그녀의 옆자리에 앉을 때마다 나는 그녀의 떨림을 느꼈다. 그 떨림이 나를 더 끌어당겼다. 소문이 점점 커졌다. 사무실 복도에서 속삭임이 들려왔다. 대표님하고 신입이. 나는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얼굴이 화끈거렸다. 그녀는 여전히 차갑게 일만 했지만 가끔 나를 볼 때 눈빛에 죄책감이 스쳤다. 지은 씨, 이 일 처리해요. 그녀의 지시가 더 날카로워졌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따랐지만 속으로는 아팠다. 어느 비 오는 오후, 클라이언트와의 긴장된 미팅 후 그녀가 화장실에서 울고 있는 것을 보았다. 문틈으로 스며나오는 소리. 나는 망설이다 문을 열었다. 대표님. 그녀는 눈물을 훔치며 나가요라고 말했다. 하지만 나는 다가갔다. 괜찮으세요? 그녀는 아니에요. 다 망쳤어요라고 중얼거렸다. 그 순간 나는 그녀를 안아주고 싶었다. 하지만 대신 손수건을 건넸다. 그녀는 받아들며 고마워라고 속삭였다. 그날부터 우리의 관계가 미묘하게 변했다. 그녀는 나에게 더 많은 일을 맡겼고 나는 그녀의 비밀을 지키려 애썼다. 한 번은 늦은 밤 사무실에서 함께 일하다 그녀가 말했다. 지은 씨, 나처럼 되지 마. 감정에 휘말리지 말고. 나는 왜요? 라고 물었다. 그녀는 과거에 이렇으니까 라고만 답했다. 주말, 나는 제주도로 혼자 여행을 갔다. 바다를 보며 그녀를 생각했다. 파도 소리가 그녀의 울음소리처럼 들렸다. 돌아와 사무실에 가자 그녀가 잘 다녀왔어요. 라고 물었다. 그 미소에 나는 용기를 냈다. 대표님, 우리 다시 이야기 나눌까요? 하지만 그때 회사에 새로운 프로젝트가 들어왔다. 경쟁이 치열해지며 팀 내 갈등이 생겼다. 동료 하나가 나를 배신했다. 내 아이디어를 훔쳐 그녀에게 보고한 것이다. 그녀는 지은 씨, 이건 어떻게 된 일이에요? 라고 물었다. 나는 울면서 설명했다. 그녀는 믿어요라고 말하며 나를 안심시켰다. 그 순간 우리의 손이 스쳤다. 따뜻함이 전해졌다. 겨울 끝자락 벚꽃이 피기 시작했다. 사무실 창밖으로 보이는 꽃잎이 우리의 감정을 상징하듯 흩날렸다.
나는 그녀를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녀의 차가움은 상처의 껍데기였다. 프로젝트가 본격화되며 우리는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다. 출장으로 부산에 갔다. 바다 바람이 부는 호텔에서 밤에 산책을 했다. 대표님, 바다 좋아하세요? 내가 물었다. 그녀는 네, 옛날에 누군가와 왔어요라고 말했다. 그 누군가는 그녀의 과거 연인이었다. 이야기를 듣는 동안 나는 그녀의 아픔을 느꼈다. 그 사람 때문에 나는 사람을 믿지 못하게 됐어요. 부산에서 돌아온 후 우리의 대화가 깊어졌다. 사무실에서 점심시간에 그녀가 지은 씨, 나랑 데이트 해볼래요? 라고 장난스럽게 말했다. 나는 웃으며 네 라고 답했다. 하지만 그 말은 진심이었다. 우리는 퇴근 후 카페에 갔다. 서울의 작은 카페, 재즈 음악이 흐르는 곳. 그녀는 처음으로 이렇게 편안해요 라고 말했다. 하지만 갈등이 시작되었다. 그녀의 가족이 회사에 연락했다. 민지야, 결혼 생각 없어? 어머니의 전화에 그녀는 아니에요라고 차갑게 답했다. 나는 그 통화를 듣고 그녀의 고통을 알았다. 가족의 압박, 사회의 시선. 동시에 회사 내에서 소문이 폭발했다. 누군가 우리 사진을 찍어 유포했다. 대표님과 신입의 불륜. 그 소문에 그녀는 모두 무시해라고 말했다. 하지만 나는 대표님, 제가 원인이에요라고 울었다. 그녀는 아니야, 나 때문이야 라고 안아주었다. 그 포옹이 우리의 첫 키스 직전이었다. 봄이 왔지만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겨울이었다. 그녀의 과거가 우리를 괴롭혔다. 소문이 사그라들지 않았다. 상사 중 하나가 그녀를 압박했다. 민지 대표, 이런 스캔들은 회사 이미지에 안 좋아. 그녀는 개인 사생활이에요라고 버텼다. 하지만 스트레스로 그녀의 건강이 나빠졌다. 나는 병원에 데려갔다. 대표님, 쉬세요. 그녀는 지은아, 나 없이 어떻게 해요? 라고 말했다. 그 지은아라는 부름에 나는 눈물이 났다. 우리는 비밀스러운 만남을 가졌다. 한강공원에서 밤에 산책하며 손을 잡았다. 사랑해요, 민지 씨. 내가 고백했다. 그녀는 나도. 하지만 두려워라고 답했다. 그녀의 과거 연인이 자살한 이야기. 그 트라우마가 그녀를 묶고 있었다. 프로젝트 마감이 다가오며 팀 내 배신이 드러났다. 동료가 클라이언트에게 정보를 팔아넘긴 것이다. 그녀는 그를 해고했다. 신뢰가 깨지면 끝이야. 그 말에 나는 그녀의 강인함을 느꼈다. 여름이 시작되었다. 더위 속에서 우리의 사랑이 피어났다. 하지만 가족의 개입으로 갈등이 커졌다. 그녀의 어머니가 그런 관계는 안 되라고 말했다. 그녀는 엄마, 이게 내 삶이야 라고 외쳤다. 우리의 사랑은 깊어졌지만 폭풍이 다가오고 있었다. 여름 끝 그녀의 과거 연인이 나타났다. 살아 있었다는 소식. 민지야, 다시 만나자. 그 연락에 그녀는 흔들렸다. 나는 질투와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민지 씨, 나 믿어요. 그녀는 당연히, 하지만 라고 말하며 나를 안심시켰다. 하지만 그녀는 혼자 그 연인을 만났다. 카페에서 옛 추억을 나누다 울었다. 돌아와 나에게 끝났어. 이제 너만이라고 말했다. 우리는 그날 밤 처음으로 함께했다. 강남 아파트에서 비가 내리는 밤, 우리의 키스가 비처럼 쏟아졌다. 회사에서 프로젝트 성공 파티가 열렸다. 그녀는 나를 공개적으로 인정했다. 지은 씨, 내 파트너예요. 동료들이 박수를 쳤다. 하지만 그 순간 그녀의 어머니가 회사에 왔다. 이게 무슨 짓이야? 소란이 일었다. 나는 민지 씨를 사랑해요라고 외쳤다. 어머니는 충격받아 떠났다. 그녀는 미안해요, 지은아라고 울었다. 우리의 사랑이 시험대에 올랐다. 가을 바람이 불며 갈등이 절정에 달했다. 어머니의 반대로 그녀는 우울해졌다. 지은아, 헤어지자. 내 미래를 망치고 싶지 않아. 그 말에 나는 안 돼. 라고 소리쳤다. 우리는 싸웠다. 첫 번째 이별의 위기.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의 어린 시절 집, 제주 시골 마을로 갔다. 그녀의 가족을 설득하려 애썼다. 민지 씨는 행복할 권리가 있어요. 어머니는 네가 여자라서라고 말했다. 나는 사랑은 성별이 아니에요라고 답했다. 그녀가 제주에 왔다. 바다 앞에서 우리는 화해했다. 사랑해요. 영원히. 키스하며 폭풍이 지나갔다. 하지만 회사에서 배신이 다시 왔다. 옛 동료가 복수로 그녀의 비밀을 언론에 팔았다. 스캔들이 터졌다. 그녀는 사임 압박을 받았다. 지은아, 나 없이 살아. 그녀의 마지막 말. 나는 그녀를 지키기 위해 싸웠다. 인터뷰. 우리의 사랑이 세상에 알려졌다. 겨울이 다시 왔다. 눈 속에서 우리의 시련이 끝나갈 무렵. 스캔들 후 그녀는 회사에서 물러났다. 나는 함께 사직했다. 민지 씨, 같이 새 출발해요. 우리는 작은 카페를 열었다. 부산 바닷가에요. 새로운 삶. 하지만 과거가 쫓아왔다. 옛 연인이 다시 나타나 민지, 나랑 가자라고 했다. 나는 그만해요. 라고 외쳤다. 그녀는 지은이가 내 전부야 라고 선택했다. 가족도 변했다. 어머니가 미안해, 민지야 라고 사과하며 우리를 인정했다. 제주에서 가족 모임 후 눈물이 흘렀다. 우리의 사랑이 안정되며 로맨스가 깊어졌다. 바다 앞 산책, 손잡고 너 만나서 차가운 내가 녹았어. 하지만 작은 갈등, 사업 스트레스에 그녀가 다시 차가워졌다. 지은아, 미안해.
우리는 대화로 풀었다. 본문 새로운 시작들. 카페가 성공하며 우리는 행복했다. 하지만 그녀의 건강 문제, 과거 스트레스로 병이 왔다. 병원에서 나는 내가 곁에 있을게라고 약속했다. 치료 중 우리의 사랑이 시험받았다. 그녀가 나 없이도 살아라고 말했다. 나는 절대 안 떠나라고 답했다. 여름일, 그녀가 회복했다. 여행일, 유럽으로. 파리에서 에펠탑 아래 프로포즈. 결혼하자, 지은아. 가족 축복 등 친구들 모임. 우리의 결혼식 바닷가에서. 하지만 작은 비극다. 그녀의 옛 연인이 자살 소식다. 그녀는 슬퍼했지만 너 덕분에 버텼어라고 말했다. 가을, 안정된 삶. 겨울, 결혼 1년 후. 서울로 돌아와 새 회사. 그녀는 다시 리더가 되었다. 나는 그녀 옆에서 과거를 돌아보며 냉정한 상사가 사랑하는 아내가 된 여정. 우리의 사랑이 세상을 바꿨다. 르트권익 운동에 참여. 마지막 일, 눈 내리는 한강에서 민지야, 영원히. 눈물, 지은아.